반갑습니다. 울산 미담치과 원내 기공실에서 일하고 있는 손동현입니다. 저는 이곳 기공실이 생기면서 일을 시작했는데 12년째 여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치과는 많은 부분이 디지털화 되어 있는데요. 임플란트는 한 100% modelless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7년 정도 되다 보니까 모델이 없이도 치아의 형태와 shade를 잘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기공실에 쌓이게 됐고, 전체 보철, surgical guide, 임시 보철 등도 인상 없이 스캔으로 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 목표는 장려상이었는데 finalist에 제 이름이 오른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었습니다. 인스타그램에 다른 분들이 올린 걸 몰래 몰래 좀 봤었는데 멋진 좀 작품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그런데 KDTEX 현장 투표에서 스티커를 제일 많이 받게 되고 대상까지 받아서 좀 많이 얼떨떨했습니다. 제 성격상 자랑 같은 건 잘 못하는데 주변에 좀 자랑도 좀 해봤고 수상 발표 날에 하루 종일 들떠서 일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너무 기뻤고 또 감사했습니다. 아름 덴티스트리 인스타그램에서 봤습니다. 딱 보는 순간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참여하게 됐고, 제가 임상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인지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했고, 또 수상은 못하더라도 출품을 하는 과정에서 남는 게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멀티블록을 처음 써봤습니다. 그래서 sintering 한 후에 어떤 느낌일지 많이 궁금했었는데 첫인상이 무척 좋았습니다. 멀티블록이라고 하면 자연스러운 투명감에 적당한 body 채도를 좀 떠올렸었는데 절단층의 투명감을 부여하면서 또 지대치의 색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제가 생각했던 것과 비슷하게 결과물이 나와서 작업하기에 좀 수월했습니다. 저는 지르코니아 크라운 자체에 집중을 하고 싶었습니다. 기공사들은 지르코니아를 포세린처럼 표현을 해내고 싶어 합니다. 쉽지 않죠. 쉽지 않고 포세린과 같을 수는 없지만 저도 그런 열망을 좀 이루고 싶어서 자연치를 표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제작을 했습니다. 특히 전치 절단의 구조물 표현, 그리고 구치부 교합면의 투명층, 입체감을 표현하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제가 써본 건 아레나 토소 블럭하고 아레나 스타 UM인데요. 아레나 토소 블럭은 명도가 높고 맑은 치아를 표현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두운 느낌이나 투명층을 강조하고 싶으면 컬러링으로 그레이나 바이올렛을 해주신 후에 스테인으로 강조를 해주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레나 스타 UM은 적당한 지대치 변색 차단 효과하고 자연스러운 투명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년치나 구치부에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노년치를 표현할 때 컬러링으로 브라운 계통의 바이올렛을 교합면이나 또는 전치부 절단에 발라주면 색을 표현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제일 많이 쓰는 A3 계열의 구치부는 컬러링이 전혀 필요 없이 완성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기공실은 full shade 블럭만 쓰고 있었는데 A1이나 또 A2 블럭을 좀 주로 쓰고 부족한 부분은 컬러링으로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. 색을 좀 강하게 하는 것은 비교적 쉽지만 채도를 좀 낮게 하거나 명도를 높게 하는 것은 좀 어렵기 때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작업 과정이 좀 길어지고 컬러링 테크닉은 좀 직관적이지 않아서 결과물의 변수가 많아지게 됩니다. 멀티 블록을 사용하시면 이런 어려움을 많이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멀티 블록은 투명도가 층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제작하려는 치아의 투명도에 따라서 블록의 nesting 위치를 좀 조절하면 투명감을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쉐이드별로 구비를 해서 목표 쉐이드에 맞게 선택적으로 사용을 하시고 조금 모자란 부분은 스테인으로 간편하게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간편하고 또 쉽게 보철을 좀 제작하기 원하는 곳이 많습니다. 이런 현실에서 멀티 블럭을 안 쓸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. 저도 이번에 처음 멀티 블럭을 경험해봤는데 계속 쓰고 싶습니다. 네.